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이번 영상은 6월 24일 패치된 연막 기법을 활용한 방법과 잠수로 패치된 레이나에 대한 정보입니다. 연막을 활용한 기법은 약간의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절대로 라이엇이 의도한 플레이가 아니기 때문이죠. 먼저 이전에 패치된 연막에 대한 정보입니다. 연막에 진입하거나 빠져나올 때 실명 또는 시야가 제한되는 정도가 어느정도 감소되게 패치되었습니다. 이 패치를 통해 발생한 메커니즘인지 정확한 확인은 불가능하지만 짐작컨대 영향이 없지는 않은 듯합니다. 앞으로 소개드릴 연막 기법에 영감을 받은 영상입니다. 상대의 브림스톤이 보이셨나요? 아주 자세히 보면 연막 속에 브림이 숨어 있습니다. 실제로 맞닥뜨렸을 때 알아차리기 힘든 수준 또는 적팀이 완벽히 알 수 없는 포지션이죠. 사용자 기준 시점입니다. 연막에 옅게 가려지지만 맞추기 불가능한 수준은 절대 아니죠. 활용할 수 있는 메커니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object 또는 상자 등 올라갈 수 있는 지형물 어디에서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후 자신의 몸이 연막을 기준으로 모서리 부분에 positioning 하시면 됩니다. 올라갈 수 있는 object에서 그 아래 바닥에 연막을 세팅합니다. 상대방은 연막에 가려 볼 수 없는 시야각이 형성됩니다. 이런 식으로 돔 형태의 연막 속에서 머리만 살짝 내미는 수준으로 시야를 확보하시면 됩니다. 그 어떤 one-way보다 영향력이 강력합니다. 적군 시점입니다. 이쪽에선 시야가 차단되어 전혀 볼 수 없는 위치입니다. 다른 종류의 smoke도 활용이 가능한지 알아보았습니다. 특정 구역의 연막을 펼칠 수 없는 오멘의 특성상 브림의 연막에 정확히 aiming하여 실험해 보았습니다. 바이퍼는 열어두신 분을 찾을 수가 없어서 실험하지 못했습니다. 해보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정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쉽지만 결론은 사용 불가능. 애초에 오멘의 연막 메커니즘이 브림과 다른 종류라 안과 밖 모두 서로의 시야가 차단됩니다. 같은 메커니즘을 바탕으로 다각도에서 활용해보았는데 역시나 불가능이었습니다. 영상에서 공개된 헤이븐 C 이외에 실전에서 활용이 가능한 spot입니다. 먼저 헤이븐 A입니다. 사이트 안 상자 object를 이용하여 연막을 세팅합니다. 적군의 시점에서 본 시뮬레이션 영상입니다. 다음은 A 사이트 중앙 object입니다. 살짝 높은 object는 앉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연막의 위치를 잘 조정하시면 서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접근 시점 시뮬레이션 영상입니다. 접근 시점에서 보이지 않는 적이 moving하는 적을 맞추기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바인드 A 숏입니다. 램프방 앞 상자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바닥에 연막을 세팅하고 모서리에 positioning합니다. Push하는 적을 침착하게 때려잡으면 됩니다. 접근 시점 시뮬레이션 영상입니다. 다음은 바인드 B hookah입니다. 적군이 진입하기 전에 최소 2kill은 가능합니다. 다음은 사이트 내에서 hookah를 보는 연막입니다. 마찬가지로 진입을 대기하는 적을 최소 2kill은 가능합니다. 사이트 내에서 long으로 진입하는 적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연막을 사용하는 각도에 따라 활용이 무궁무진합니다. 다음은 스플릿 B, back site에서 long으로 진입하는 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퍼를 들고 있다면 더욱 좋은 자리입니다. 적군이 main으로 몇 명이나 push하는지 차분하게 대기하시다가 몰살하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브림의 연막은 14초간 지속됩니다. 다음은 스플릿 mid에 있는 박스입니다. 처음에 사용하기 위험한 지형이므로 적군이 peeking하는 곳을 연막으로 가린 뒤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self boosting을 이용하여 혼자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접근 시점 시뮬레이션 영상입니다. 사용자는 mid 전구역 막히는 시야가 없습니다. 다음은 어센트 수비 진영에서 mid로 peeking하는 연막입니다. 이것도 필수로 왼쪽 공격 진영을 가린 후에 사용해야 합니다. 반대로 공격 기준 mid peeking 연막입니다. 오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spot입니다.
다음은 A 정원 슛에서 사용 가능한 연막입니다. 몰려드는 적군을 먼저 공격할 수 있는 것만큼 좋은 장점이 없죠. 다음은 A 사이트입니다. 적군 시점 시뮬레이션입니다. 일반적인 경우 맞닥뜨렸을 때 대처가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I know it's a game I'm not gonna play, but maybe you should do whatever you need to erase me. It's all just a game you think I'm gonna play, but baby
다음은 1.03 패치 후 적용된 레이나의 잠수함 패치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object의 시야가 차단되었을 때에만 레이나의 passive 구슬의 포식이 끊기는 판정이었는데 현재는 이렇게 화면에서 구슬이 사라지기만 해도 포식이 끊깁니다. Object로 인한 끊김은 여전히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더 이상 멀티태스킹이 불가능하고 구슬을 온전히 바라보고 있어야만 합니다. 다만 눈총에 약간의 buff가 생기긴 했습니다.
시야를 훔치겠어.
원래 레이나의 눈총은 가까운 거리에 사용할 수가 없어 이렇게 뒤나 peeking 나갈 곳에 미리 설치 후 사용하곤 했는데 현재는 이렇게 가까운 거리 또는 제자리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잘 안 보일 거야.
이제 peeking 나갈 때 이렇게 바닥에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